인사 부탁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께.
네. 안녕하세요. FX 빅토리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전히 아름다워요.
네, 안녕하세요. 투표님 니콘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뵙게 됐네요.
굉장히 지금 빨리
여러분
되게 능숙한 척했다. 능숙한 척.
아니 제가 지금 되게 오랜만에 예능 나왔어요.
되게 떨리는데 능숙한 척했다.
그래서 많이 떨리고.
이거 다시 인사.
예, 예, 감기 걸리지 마세요.
여름에 감기 걸리기 쉽지도 않은데.
감기 걸렸거든요. 죽겠어요.
감기 걸리지 마세요. 네. 할리 씨.
네, 안녕하세요. 원조 뚝배기 아저씨 한 뚝배기 하시네 로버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외국분이 원조란 말 쓰니까. 원조. 거의 뭐 얼마 전에 또 외국인 또 특집과 거의 비슷합니다.
네. 아, 그때 못 나오셨네요.
아니, 제 이름 걸고 했잖아요.
예.
오랜만에 있던 예.
저를 안 부르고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지금 부르라고 했지. 지금 부르라고.
아, 고맙습니다.
예. 오늘 자리 괜찮잖아요. 그죠?
아, 좋지.
네.
또 이쁜 빅토리아도 나오고.
네.
네, 잘생긴.
예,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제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주례 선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닉쿤 씨는 오랜만에 빅토리아 씨를 볼 생각을 하니까 떨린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매일 보는데 그냥 오랜만에 보는 척 하시는 건 아닌가.
네?
네.
아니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오랜만이면 한 하루 이틀 뭐 얼마나.
왜냐면 빅토리아 씨도 중국에서 드라마 찍고
아, 드라마 찍었어요.
저도 태국에서 영화 찍고 그러니까 좀 오래됐어요.
기러기.
제일 길었어요, 이번에. 이번에 제일 길었어요.
잘못 알아들었어. 잘못 알아들었어. 기러기를. 예, 진짜 기러기.
기럭지가 기럭지로 알아들었어. 기러기가. 예.
빅토리아 씨도 오랜만에 만나는 전 남편 닉쿤 씨 때문에 특히 신경 쓴 거 없나요?
이번에 머리 염색.
아, 이번에 그 일렉트릭 쇼 그 컨셉인가요? 아니면 오늘은 그냥 그거 상관없이?
오늘 네. 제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해달라고 했어요.
아, 그러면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거네요.
<laughs> 아, 갑자기 국진이 형 동네 녹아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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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게 하면 더 웃으면 진짜 녹아요. 이렇게 없어져요, 이 형.
쫙 녹아가지고 흘러요, 내가.
예.
지금 좀 흐르고 있거든요.
바닥으로 이렇게 물처럼.
터미네이터 2 액체 인간 있죠?
그렇죠. 네, 일렉트릭 쇼크 나오자마자 음원 차트 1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들어볼까요? 예.
잠깐만, 잠깐만 들려주세요.
노래 일부분. 자,
일렉트릭 나나나나나 일렉트릭 나나나.
이게 저희가 각자 멤버들이 가지고 있는 역할이 있어요.
같이 불러야 좀- 네. 저는 제 파트.
아, 본인 파트만 해보세요.
본인 파트 불러주세요.
본인 파트.
여기는 어디 열심히 딩동딩동 쟤난 누구 머릿속이 빙디디디디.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요 다음부터는 나 딴 사람 파트인 거야.
보니까 애교가 굉장히 많아요. 중국에도 좀 애교가 많이 부리죠?
통해요? 중국에도 애교 이런 거 통해요?
아니요, 중국어 얘기할 때는 톤 되게 낮아요.
아, 네.
그리고 빠르고.
중국 근데 저희 막 그 영화 보면은 그 계속 여자 배우가 아야 아야
예.
애교 있던데?
이런 거 많거든요.
무슨 영화 보신 거예요?
아니 가지고 아야 아야 막 이렇게 애교 부리잖아요. 말 안 들어주면 아.
아야가 우리나라 말로는 아이고 이런 뜻이에요.
네.
아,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미국은 애교 없나요?
미국 사람들 애교를 안 부린다.
그래, 미국 영화는 애교 없는 것 같아.
미국에서는 애교 없어요.
애교 없어요.
그럼 우리 와이프가 할 때 제가 미치겠더라고요. 나한테 전화 걸잖아요. 여보, 이번 주말에 뭐 하지? 이렇게 하니까 네, 그냥 답답해서 그냥 터질 것 같아요.
미국 사람들은 귀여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섹시한 거만, 자신감 있는 거만 좋아해요.
예전에 잠깐 그 맥컬리 컬킨이 처음 나왔을 때는 귀여운 여성상 미국에 맥컬리 컬킨 귀여운 여성상이었잖아요.
얘기하고.
맥컬리 컬킨 아니고
나홀로 집에 맥라이언.
맥컬리 컬킨은 아 이거 아니야.
아, 왜 헷갈렸어.
맥컬리 컬킨이
귀여운 여성상. 나홀로 집에 샐리가 만났을 때 아니야.